미성년자의 거짓말로 영업정지를 당했다는 식당들이 내건 안내문들입니다. 위변조되거나 빌린 신분증에 속았다는 내용이 많습니다.
우리가 뭐 형사도 아니고 어떻게 다 알겠어요. 바쁜데 막 그걸 하나 일일이 다 끝내.
우리는 확인할 거 다 했는데 우리가 다 뒤집어 써야 되니까 그게 가장 불안하죠. 항상.
영업정지를 맞으면 치명적입니다.
일단은 두 달이라 하는 거는 그냥 폐업한다고 생각해도 돼요.
어마어마한 손실이 많이 나요. 두 달이면 너무 가혹하지 않아 생각이 듭니다. 너무 가혹하지 않아.
앞으로는 업주가 신분증을 확인한 사실이나 폭행 또는 협박을 받은 사실이 CCTV 등을 통해 확인되는 경우 행정처분이 면제됩니다. 1차 적발 때 영업정지 기간은 2달에서 일주일로 줄어듭니다. 정부는 시행령 개정 등을 통해 이른 시일 내에 시행하기로 했습니다. 중소기업과 자영업자의 세금과 이자 부담을 덜어주는 방안도 확정됐습니다.
코로나 시절 늘어난 부채에 고금리가 더해지면서 지금까지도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.
부가가치세 간이과세 기준이 기존 8천만 원에서 1억 400만 원으로 올라갑니다. 약 14만 명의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세금 부담이 줄어들 전망입니다. 다음 달부터 연매출 3천만 원 이하 영세 소상공인 126만 명에게 최대 20만 원의 전기요금이 지원되고 최대 300만 원인 은행권 이자 환급뿐 아니라 소상공인들이 이 금융권에 낸 이자에서 최대 150만 원까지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또 전통시장 등에서 쓸 수 있는 온누리 상품권은 지난해보다 1조 원 늘어난 5조 원 규모로 발행됩니다.